여기서 심플로트 선수 법사가 너무 궁금해요.
그렇죠.
얼방 법사면 울 것 같거든요.
월방법사면은 그냥 여기서 한번 눌러도 됩니다, 진짜.
울 것 같은데 차라리 템포 법사여서 흥미진진한 장면을 봤으면 좋겠어요.
네네. 최대한 빠르게 딜을 넣는다는 거죠.
예.
예.
그러면은 정말 어느 쪽이 이길지 모르는 박빙의 순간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자, 심플로트 선수 일단 마지막 덱 남은 만큼 비장해질 것 같고, 너굴 선수도 이제 마지막 한 번이에요.
아, 그렇습니다.
대장간의 진검승부.
정말 마지막 승부.
예.
와, 저는 이 말로만 그랬지만 17전 9선승제라고 해서 설마 17전까지 갈까 연승전이기 때문에 생각을 했는데 결국에는 끝까지 왔습니다.
예. 그렇죠.
17전. 자, 17세트. 자, 이제 이번 마지막 경기 한 번으로 오늘의 결승전. 아, 이제 결과가 나오게 되겠는데요. 경기 준비가 모두 끝났다고 합니다. 심플로트 대 너굴 선수의 마지막 대결. 경기화면 만나보시죠.
일단 템포예요.
와, 템포 법사!
그러면
경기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너굴 선수는 아직 덱을 모르기 때문에 빠른 템포의 덱을 생각하고 멀리건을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심플로트 선수는 얼음 화살만 들고 간다.
네. 그렇죠.
예, 좋은 판단이에요.
어우, 손패 지금 크츠나 하수인이 기가 막히게 잡혔어요, 또요.
예, 저렇게 잡히기가 힘든데 잘 잡혀줬고, 심플로트 선수도 일단 핸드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네. 자, 1코스트 여기서 나불대는 책 나오겠죠.
예, 1마 스타트 나쁘지 않고,
이제 전사 너굴 선수에게 필요한 건 어떤 카드가 있을까요?
여기에서는 이제 베클로어나 아까 고대의 방패병 멀리건에서 넣어줬던 하수인들이 적절한 타이밍에 잘 나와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혹은 적절한 타이밍에 상대 하수인을 끊어줄 수 있는 무기가 나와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아, 예, 얼음화살 정리하면서 가는데, 이러면 예, 너굴 선수도 그냥 크툰의 사도 내겠죠.
네.
예, 이번 턴에 하수인을 안 내긴 어려워 보여서.
아, 지금 또 크툰 하수인이 정말 잘 잡혔네요. 크툰 버프가 이렇게 쉽게 빠르게 들어가기가 또 쉽지 않은데.
네. 제가 이런 점 때문에 사실 크툰 박밀 덱을 정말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잡을 수 있다면 정말 최고의 덱이죠.
그러니까 손패가 말리는 것 때문에. 그렇죠.
예, 여기서 지능으로 핸드 순환. 좋은 선택입니다. 예, 오히려 저코스트 주문이 동전과 환영복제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불꽃고리 전사 빨리 찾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런데 안 나왔어요. 하지만 이쪽 전사 쪽에서는 또 템포에 맞게 크툰의 추종자 합니다.
예. 지금 숫자에 맞게 5마나 존스, 6마나 실바스 그냥 낼 수 있거든요.
자, 오히려 크툰 박밀이 템포 플레이 할 수 있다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예. 아, 답답하죠.
자, 여기서
심플로트 선수, 아, 너무 고코스트 주문만 잡혀 있어요. 이게
차라리 수습생이라도 있었으면
예, 그래서 지금 하수인 정리하면서 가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그렇죠.
추종자 한 마리 더 나올 수 있죠?
지금 그냥 하수인 낼 때마다 정리당한다고 치면 크스의 사도가 매턴 2D를 넣고 있는 거예요.
네.
양꾼 영웅 능력 같은 거죠.
아, 이건 템포 플레이로 바로.
예, 그렇죠. 존스 내면서 상대가 지금 전턴에 동전까지 쓰면서 정리를 했기 때문에 존스 혹은 추종자 쪽으로 예, 하수인 내면서 계속 필드 잡아주고 있고, 아, 여기서 비전작렬 같은 카드가 필요한 건데 나오지 않고 있어요.
네. 자, 여기서 아, 하늘빛 비룡. 여기서 어쩔 수 없이 비룡으로 한번 돌아가야 되지 않을까요?
예, 그래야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저 이교도 마법사의 환영복제 그리고 영웅 능력으로 한번 잘라줘야 될 것 같고요. 아, 횃불에서 벌써 이글거리는 횃불이 너무 빠르게 나왔는데 지금 <laughs> 들어오 보시면 쿠튼의 사도 굉장히 잘 나왔죠.
네.
예.
자, 이러면 사도와 강타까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쿠튼 스탯도 쌓아주고 있고 상대 본체에 딜도 넣어주고 있고 전사 해줄 수 있는 모든 걸 해주고 있습니다.
자, 6코스트.
아,
수습생. 드디어 나오긴 했어요.
예, 영웅 능력에 이글거리는 횃불로 정리하고 가나요? 혹은 코스트를 맞추기 위해서라면 예, 수습생을 내고 하는 것도 좋을 수 있고요.
자, 수습생 고서로.
아, 고서 굉장히 큰 그림.
와, 영구 2개와 어느 회오리?
근데 화염구를 그러면 여기서 전사는 쿠튼의 추종자와 강타로 정리하면서 넘어갈 것 같고요.
그렇죠.
다음 턴에 예, 마법사는 불기둥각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죠.
자, 말씀해주신 불기둥 지금 타이밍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심플로트 선수가 손패를 굉장히 많이 불려놓긴 했어요. 와, 여기서 한번 욕심으로
오, 나쁘지 않죠.
처음은
일단 5만 하수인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필드 2개 정도는 좀 교환비를 잡을 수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네. 여기서 얼굴 없는 배우자 같은 거 나오면 최악이거든요.
혹은 대제정령이 1등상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러면 평타 정도 되겠죠.
나가만요. 고대 방패병 들어왔고요. 이제부터 크툰 하수인들 시작됩니다.
이러면 고대의 방패병 내고 그냥 2마리 하수인으로 교환을 한다. 또 괜찮아 보이네요.
네. 자, 결국에는 이번 게임은 템포 법사가 딜을 넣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싸움 아닐까요?
예. 예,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일단 딜 카드는 보유가 되고 있어서 그러면은 전사의 주도권을 지금 어느 정도 가져올 수 있느냐가 핵심일 것 같습니다.
그 말씀은 역시나 이제 약간 전사 쪽에서도 부족한 건 지금 손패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수행사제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손패가 좀 부족한 상황이고, 그 부족한 손패만 채워진다면 전사가 이길 것 같고요.
네.
계속해서 2대1 교환을 노리면서 손패 차이를 불려간다면은 템포법사의 승리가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안 잡고 간다.
오, 이거는 법사의 덱의 구성 자체가 예, 저코스트 위주로 되어 있다면은 이 핸드를 한 번에 다 소모하기 어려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겠죠.
오, 저코스트. 네. 자, 이번 턴
근데 오히려 불기둥을 좀 저렴한 코스트에 사용을 해줬고, 다음 턴 크툰 충분히 나갈만 하죠.
크툰. 지금 크툰 버프가 16-16이에요.
예. 물론 고서에서 어떤 주문을 가져왔는지 모르겠지만 크툰을 못 맞게 된다면 법사 입장에서는 무력하게 질 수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 지금 나가 바다마녀 교환하면서 나불대는 책 일단 주문 확보하는 식으로 가고 있는 것 같죠.
나불대는 책. 그렇죠.
이러면서 불꽃꼬리 전사도 나가고, 예, 딜도 좀 골고루 넣어줄 수 있게 산산조각, 얼음회오리 산산조각이 가능하긴 해요.
산산조각 크툰 잡을 수 있어요, 그러면?
예. 근데 즉발딜 자체가 좀 아파서, 예, 그 부분을 크툰이 본체의 딜을 어느 정도 넣어줄지가 좀 관건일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되면.
손패 강타가 있기 때문에
예, 횃불 본체에 날려주고
그런 것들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 데미지.
정리해줄게요.
이게 또 마법사까지. 자, 이번에 한번 크툰인가요? 방패 막기 들어야 됐습니다.
방패 막기 한 이후에 실바나스로 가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예.
필드를 한번 잡고 가는 것도 좋죠.
그렇죠. 이번 턴에 굳이 크툰을 낼 필요가 있어 보이나 싶은데, 아, 과감하게 승부수 던졌어요.
자, 여기서 데미지.
일단.
자, 본체로 얼마나 들어갈지인데, 아, 필드 다 정리하면은 체력 6 남습니다.
일단 6.
자, 강타와 결국에는 도끼?
그렇죠. 그런 식으로 되게 되면 킬각이 나올 수가 있죠.
자, 이러면은 얼음의 오리의 산산조각. 야, 이게 또 나불대는 책이 산산조각 가지고 와서 크툰 잡고요.
예. 한 번 버텨줄 수 있게 해줬어요.
자, 하지만 여기서 부족한 3데미지 강타에 이어서 3데미지 넣을 수 있다면 타우리산 드로우해봐야죠.
아, 타우리산 아니죠.
수행사제 안 돼요.
이러면 타우리산을 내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 아, 수행사제는 구울로 가서 들어보겠다는 건데, 예.
네. 자, 최대한 빠르게 카드를 찾겠다는 얘기죠. 강타가 있으니까. 불안 브론즈 비어드.
불안. 크툰의 사도도 다 써서 불안 기대값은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고, 불안 고대의 방패병 정도로 방어도를 올린다가 조금 좋을 순 있겠네요.
네.
여기서 일단 마나지종을 내고, 그럼 하늘빛 비룡을 낸 다음에 불꽃꼬리 전사로, 예, 불꽃꼬리 전사로 수행사를 잡아주고, 예. 교환한, 이교도 마법사 교환한 다음에 상대 본체에, 예, 화염구. 괜찮죠?
자, 이거 아이언 포지에서 지금 나오는 카드 중에 돌진할 수 있는 카드가 있나요?
4코스트 돌진은
없는 걸로.
2, 5짜리, 예, 2에 5짜리 스탯이죠.
아, 있네요. 예. 그냥 딜은 안 되고요. 그렇다면.
예.
자, 드로우. 날뛰는 굴.
아, 이거 그냥 실바나스 지금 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예, 실바나스 지금 아니면 사용 못 할 것 같은데 일단 체력 많을 때라도 한번 배를 째는 플레이가 필요하고요.
지금이 타이밍이네요.
예. 그러면 법사의 핸드에 지금 14딜, 그리고 영웅 능력까지 15딜, 그 다음에 필드에 10딜이 되죠.
전부 다 드로우. 오, 화염구.
일단 이번 턴에 끝은 나지 않습니다.
네, 끝은 안 나고요.
예.
화염구 두 개를 쓰고 영능력을 쓰고 저 불꽃꼬리 전사가 전부 다 2데미지를 본체에 넣어도 29데미지 정도 나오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러면 예. 예. 그쵸.
자, 그렇다면 이제 템포법사 입장에서 머리가 아픕니다. 실바나스 잡아야 돼요.
1딜만 있어도 죽거든요.
네,
이글거리는 전쟁도끼 하나만 나와도 죽는다고 생각하면 이 필드가 너무 답답해요.
잡아야 됩니다.
일단 두 개 본체에 꽂아보고 생각하는 건가요? 아니면 하나만 꽂고 정리한 다음에 하나를 화염구로 정리?
그렇죠. 그런 방법도 있겠죠.
예, 그쪽이 오히려 안전할 것 같고요.
자, 이제 정말 피 말리는 승부고 카드 한 장 차이 때문에 우승과 준우승이 갈립니다.
이거 지룡을 화염구 하나 정도 사용하고 나서 쳐도 될 것 같거든요.
정말 몰라요. 먼저 때리나요?
시간이 별로 없어.
아, 지금 머리 아파요.
자, 이제 피 말리는 승부. 자, 본체
아, 이렇게 하고
요그사론. 자, 여기서 얼음 방패.
이거 근데 지룡 정리 안 되면 끝나거든요?
네.
전력 질주는 좋죠.
전제 의미 없어요. 야, 지금 잠시만요.
핸드 확보하는 건 좋아요.
자, 카드. 교화, 복선, 마나시료, 생매장, 오!
좋아. 생매장 일단 처리했고,
운파, 설마.
아!
와! 눈속임, 고귀한 희생, 도둑질, 난투, 번개폭풍, 의미 없고요.
의미 없죠. 이거 방향?
와, 이거 회복! 와! 증발!
아, 도끼가 나왔는데.
와, 이거 요그사론 아니었으면 킬각이었어요!
예.
이야, 진짜 요그사론!
와, 진짜. <laughs> 야, 이걸
오늘 지금 너굴 선수 심플로티 <laughs> 선수의 요그사론에 두 번 당하고 있거든요.
요구사론이 다 하나요? 네!
빈혈 올 수도 있어요. 아, 아이언포지 차문.
상대 지금 마법사가 신호등 켰어요. 노란색, 파란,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지금 뭐부터 빼야 될지도 몰라요.
마법 차단이 아닌 걸 확인했고요. 비밀 경로가 너무 많습니다. 고양이들도 아니고요.
예.
이걸 전사가 지는 게임이 아니었잖아요.
아, 이거를,
도끼가 한 턴만 빨리 나왔었더라면
예.
킬각이었는데 그 타이밍 요그사론이.
저 도끼 한 장이, 아,
야, 이거는 그렇죠.
그 신축의 방향이,
신축의 방향도.
아, 정말 답답할 것 같습니다.
자, 마나지룡의 수습생.
난리 났죠.
자, 화염구
다 써도 돼요. 예, 비전장렬, 신비한 화살, 영웅 능력으로 정리하면서 얼음화살, 화염구, 화염구.
깔끔하게. 네. 아, 이건 체력적 여유가.
아, 이게 다 정리돼서 이러면 얼음화살, 화염구, 화염구 되죠.
자, 말씀해주신 얼음화살 본체까지 얼리고요. 화염구에
난투 나와야 돼요.
화염구 한 장.
난투. 난투 나와야 되거든요.
예. 말씀해주신 난투. 난투. 아!
그럼 강타, 영웅력, 박밀, 구울까지.
그렇죠.
그렇죠.
굴 강타, 영능력 박밀.
아, 불안, 구울, 강타에 박밀. 근데 그렇게 되면 요그사론 좀 안 죽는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렇죠. 안 죽죠.
예.
할 수 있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습니다.
예, 그럼 수습생만 남겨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손패, 화염구 두 개 들고 있는 상황. 환영복제.
아, 어떻게 여기까지는 해놨는데
자, 그래도 여기서 트루아트가 아직 안 나왔잖아요. 트루아트가 나오면서 방어도 올리면 또 모르나요?
그런 것도 있고, 일단 크튼이 죽어있기 때문에 타우리산 이후에 불안 사절 아직 가능해요.
와, 이거? 예.
그거 믿고 가는 거예요, 지금.
자, 경기 아직 모릅니다. 그러면.
예, 너굴 선수는 그거 하나 믿고 가는 거고, 법사는 지금 달리는 거예요. 미래 없거든요.
자, 미래 없다고 말씀하신 대로 판단하고 화염구 두 발
예. 달리죠. 지금 한 턴이라도 빨리 끝내려고.
꽂습니다. 달렸어요.
다음 턴에 딜카드 하나 나오면 끝낼 수 있죠. 난투.
난투가 여기서.
일단 공격하고 쓰나요? 안 하고?
자, 수습생이 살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난투. 자, 수습생 굴.
아!
야, 수습생!
아, 그래도 하나 줄였어요. 다행이에요. 아, 불안 던지나요? 그렇죠. 사절! 한 번만 넣으면 된다 생각하면 어그로 끌어줘야 될 수 있어요.
그렇죠.
자, 일단 걸려있는 비밀.
그쵸, 그쵸.
엎드려.
엎드려 눈속임 증발시키기.
자, 이거 딱 드로우. 어떤 카드죠? 신비한 폭발.
아, 의미 없죠.
자, 여기서 불안 잡고 가야 되나요? 본체 달리나요?
못 잡죠, 못 잡죠.
달립니다.
못 잡아요.
달려요. 자, 게임이 정말 결승전 마지막 세트답게.
숨 막힙니다. 여기서 고대 방패병 뽑으면 20힐이에요.
자, 고대 방패병 한 장 남아있어요.
예.
방패병 사절.
사절! 이러면 사절 내고
자, 이거 데미지 엎드려. 2 데미지 들어오거든요.
일단 불안으로 먼저 공격했던 것 같은데,
네. 자, 이거 정말 모릅니다.
아, 몸으로 먼저 공격하나요?
자, 이번 게임 머리가 아파요.
일단 참의 경쟁심은 아니었고요.
네.
예. 아, 구원이면 또 머리가 아픈데, 아, 일단 몸으로 먼저 고귀한 희생 뺐고요.
자, 먼저 자, 고귀한 희생.
이러면 1딜 덜 맞고 뺐죠.
자, 여기서 잡아주고 방어도. 자, 4 5
여기서 얼음화살 하나 남지 않았나요? 아, 아까 썼었죠.
신비한 지능.
아, 일단 딜카드는 다 쓴 것 같아요. 연구 얼음화살은 다 썼고.
자, 이거 뽑아보나요?
아, 미쳤. 이러면 딜이 안 돼요.
비전장렬! 아, D카드가 없어요!
어느새 탈진이 왔었네요.
지금 눈 걸려 있지 않죠?
눈속임 증발이에요.
눈속임이죠? 눈속임 증발.
눈속임? 눈속임?
눈속임이
방패 맞기. 써야죠.
방패하게 방어도 써야죠.
써야죠. 써야죠.
탈진 데미지로 그냥 죽이면 돼요.
그렇죠. 가만히 있으면 돼요.
가만히만 있으면 이깁니다.
크튼도 나왔어요.
자, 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 아무것도 안 하면 됩니다. 그냥 영웅 능력만 누르면은,
예, 건드렸다 큰일 나요.
자, 이 데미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 이러면
영웅 능력 턴 넘기고요. 자, 전사 또 영웅 능력 누르고 턴 넘기면 됩니다.
그러면 크튼 피시 가죠.
자, 20 데미지 꽂으면서 경기 마무리됩니다.
너굴 선수 그 요그사람 당했을 때 정말 아찔했을 것 같아요.
와, 이번 게임을 역전의 역전.
전 템포 법사가 탈진가 이거 처음 봤어요.
와, 저도 지금 처음 봤는데 결승전답게 어마어마한 경기가 정말 저는 보는 내내 한 타이밍 한 타이밍 숨을 못 쉴 정도로, 와, 대단하네요 정말.
예. 진이 빠지네요. 예. 양 선수 끝까지 좀 고도의 집중력 보여줬고요.
와, 엄청났습니다 이번 경기.
네, 그래도 역시나 너굴 선수가 좀 끝까지 잘 집중력 유지해서 멘탈 깨지지 않고 그 크툰으로 마무리 지었던 게 컸던 것 같습니다.
와, 그렇죠. 와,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재밌었고요. 3, 4위전뿐만 아니라 결승전도 특히나 맨 마지막 17세트까지 가는 접전 끝에 아, 정말 대단하네요.
네.
예. 선수들도 너무 고생했고, 예.
아, 예.
너무 좀 즐겁게 봤네요. 저도 솔직히 해설하는 입장에서, 해설뿐만 아니라 약간 관전자 입장에서 봤을 때, 아, 정말 재밌는 경기였어요.
네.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정말 역대급 경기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경기 결과가 준비가 된 것 같은데요. 오늘의 경기 결과 보면서 말씀을 더욱더 나눠보도록 하죠. 자, 경기 결과입니다. 자, 4위는 4321 팀이었고요. 그리고 3위는 레전더리, 2위는 OTK, 그리고 대망의 우승은 팀 어그레시브가 우승하면서 오늘의 경기를 마무리 짓게 됐습니다.
네. 여태까지 이제 진행해 주셨던 팀들 굉장히 수고 많으셨고 각자 얻어간 결과에 따라 좀 성취감을 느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경기도 역시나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 이번 1대1 팀 대회에서 3대3 팀 데스매치로 바뀌면서 오늘의 이제 첫 대회였는데 굉장히 좀 더 재밌게 마무리되고 경기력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저희 입장에서도 좀 선수들한테 좀 고맙네요. 너무 좋은 경기를 보여줘서.
네. 그리고 처음 도입되는 룰이었는데 굉장히 시청자분들의 반응도 좋았던 것 같아서 예, 차후 있을 대회에서도 좀 많은 기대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는 그 말씀을 잘 해주셨는데 바로 그 다음 대회죠.
네.
그 다음 대회는 내일부터 바로 예선 접수를 받습니다.
네.
예, 팀 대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등급 제한이 없어서 많은 분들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선착순이기 때문에 내일 바로 예선 접수를 받을 때 바로 이어서 선착순으로 빠르게 예선 접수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어서 이제 바로 저번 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약간 조금 더 오랜 기간 동안 해설을 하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네. 이렇게까지 해설을 길게 해본 적이 별로 없어서 굉장히 좀 진이 빠지긴 하지만 이런 재밌는 경기들과 함께 할 수 있다면 저도 해설하는 맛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정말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저희는 마무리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굉장히 또 기나긴 경기였고 스태프분들과 이제 헝그리의 분들 그리고 이제 경기해주신 선수들 정말 감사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바로 다음 대회 때 한번 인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경기는 이제 어그레시브 팀이 우승을 했다는 것을 전해드리면서 저는 지금까지 진행을 맡았던 게임캐스터 김기훈, 옆에는 도움 말씀의 던 장현재 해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